잠깐만, 슬레이트 한번 칠게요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암벽남 박지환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특급전사 체력 측정을 하는 편입니다.
군대 갔다 오셨죠?
네, 다녀왔습니다.
몇 년도?
이천십구 년도 팔월에 전역을 했습니다.
늦게 간 거예요?
어, 엄청 늦게 왔어요.
저보다 후배네요?
<laughs>
특급전사는 아시겠네요?
네, 달았죠.
아, 달았어요?
네, 달았죠.
오늘은 특급전사 편을 진행을 할 거예요. 하시면서 계속해서 히든 룰은 있을 거예요. 히든 룰이 따로 숨어 있으니 그 점 주의하시고, 히든 룰은 엔딩 때 최종 발표를 해드릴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체력적으로는 전혀 걱정이 안 되는데, 일단 사격이 제일 걱정이긴 하네요.
그러면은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하는 거는 앞에 보이는 것처럼 팔굽혀펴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가봅시다. 시작. 둘.
칠십일.
근데 아까 제가 오프닝 때 얘기 드렸지만은 히든 룰이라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어. 아니, 더 하실 거예요? 아니면은 여기서 스톱 할 거예요? Go 스톱. Go, go. 오케이. 그럼 진행해 볼게요. 다시 바로.
어떻게 하는 거지?
바로 하시면 돼요. 그냥 하시면 돼요. 이 분 동안 저 이 분 때 말씀드릴게요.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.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.
그만. 네, 그러면 이제 잇몸 일으키기. 바로 이어서 잇몸 일으키기 갈 건데, 이거 똑같이 히든 룰 적용 똑같이 되니까 뭐 더 하실 건 더 하셔도 되고 그냥 스톱 하시면 스톱 하셔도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가볼게요.
자, 준비하고 시작.
자, 그만.
어, 나 이게 제일 힘든데?
오.
어, 이거 못해?
일단은 센터에서 찍을 수 있는 윗몸일으키기랑 팔굽혀펴기는 끝이 났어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이후에 하는 건 사격, 그리고 삼 킬로미터 달리는 거는 다른 데로 이동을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.
사격. 삼 킬로미터 맞아. 네.
그러면 좀 이따 뵐게요. 안녕. 네, 이제 특급전사 편 촬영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곳은 부천 종합운동장이에요. 지금 혹시 여기서 뭐 해야 되는지 알고 계세요?
구보요.
그거, <laughs> 네. 일단은 저희가 특급전사를 할 때 삼 킬로미터의 달리기 십이 분 삼십 초 이내. 여기 종합운동장을 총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 외곽을 뛸 때는 한 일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한 바퀴에. 네, 총 세 바퀴. 똑같이 십이 분 삼십 초 이내 진행을 할 거예요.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저희는 히든 룰이 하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촬영 진행할게요.
네. 화이팅!
자, 가볼게요. 시작!
가면 돼요? 그냥 쏘기만 하면 돼요?
네, 갈게요. 총 이십 발이에요, 이십 발.
네, 소 이십 발 갑니다. 도전과 단발. 근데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게 레이저가 있는 거야? 뭐야, 이거? 빨간색? 나 이거 잠깐 안 보이는데? 아니, 이게. 요! 한번 이따 해봐야겠다. 아, 이게 맞는 거야, 이게? 어? 아, 잠깐만! 잠깐만! 이게 레이저가 맞는 거야? 아! 어? 왜 안 나가?
나갔어요, 나갔어요.
나갔어?
어.
이거 뭘로 맞춰야 되는 거지? 어? 나갔다고?
게임!
<laughs> 아니, 이게, 아, 이게, 아, 나 진짜 핑계가 아니고, 어.
근데 사실 사격 안 하셔도 괜찮아요.
아, 그쵸?
처음에 영 점 맞춘 걸로 하고 한번 다시 갈게요.
네, 맞아요.
총 이십 발.
이십팔 한 번 더.
이번에 제대로 갈게요.
제대로 하겠습니다.
이번에 진짜 마지막이에요.
마지막. 아, 씨, 갑니다. 어, 아. 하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지금 이제 팔굽혀펴기, 그 다음에 유물캐기, 그 다음에 달리기 삼 킬로미터를 뛰고 왔습니다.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? 그쵸. 네.
근데 아까 전에 제가 얘기 드렸던 오프닝 때 히든 룰 기억하시나요?
예, 기억나요.
특급전사였지만은 그건 그냥 군대에 있을 때니까 좀 히든 룰이 조금 암벽남님한테 좀 유리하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. 아, 마이너스 사, 플러스 사, 플러스 칠, 그리고 플러스 이, 이거를 뽑기를 할 건데 여기서 지금 부족한 부분이 사격이잖아요.
그쵸.
어, 질문지를 드릴 거예요. 정신교육 질문지를. 여기서 맞힌 수만큼 뽑기를 뽑을 수 있어요.
아.
그래서 이거를 이제 플러스 되는 점수를 사격에다가 추가를 해도 되고, 그리고 뭐 딴 데다 더 추가를 하고 싶으면 더 추가를 하셔도 돼요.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특급전사 기준 중에 하나 빼, 빼고 진행을 한 게 있어요.
이게 진짜 군대에서 나오는, 그 정신교육에 나오는 문제.
거의 비슷해요.
<laughs>
거의 비슷해요.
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갈게요. 총 문제는 네 문제예요.
네 문제.
자, 첫 번째.
삼 번.
두 번째 갈게요.
<laughs> 삼 번 오십 년 맞나?
아니요, 삼백오십삼 년 유월이요.
오십삼 년 삼 번.
예비군 생긴 게?
일 번 할게요. <laughs>
자, 세 번째 질-, 문제 갈게요.
삼 번.
백이십에서 백삼십?
네.
자, 마지막 문제 갈게요.
사 번.
정답 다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문제는 삼 번 북한 맞으셨고요. 두 번째 향토 예비군은 육십팔 년 사월에 순위 일 번 정답이고요. 세 번째는 이 번 백 회에서 백이십 회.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사 번 전국 단위 예비군 훈련 해서 총 네 개 중에 세 개 맞히셨고요. 네, 지금부터 그럼 퀴즈를
세 개를 뽑아주시면.
세 개. 오. 하나, 둘, 세 개. 자, 일단 첫 번째. 칠 점.
오.
오. 다시 하나 더. 사 점. 이 점.
이 점.
오, <laughs> 꽝을 다 피했어.
오, 몇 점, 몇 점이야?
이십삼 점을 어디다가 내실 거예요?
저는 사격에 넣겠습니다.
사격?
네.
어, 이렇게 해서 <laughs> 특급 전사는 뭐 합격된 걸로 가시죠. 오늘 하루 어땠어요?
음, 이제 군대를 전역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, 뭐 저 거기서도 이제 특급전사를 땄고, 다시 이제 전역을 하고 특급전사 체력 훈련을 해봤는데, 다시 옛 생각도 나고, 그때도 힘들었지만 지금도 힘들구나. <laughs> 여전히 힘들구나. <laughs> 모든 이제 군인 여러분들 다 열심히 군 생활 하시고 안전하게 다 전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건강하세요.